안녕하세요. 오늘의 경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혼부부 청년 전용 및 일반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 금리 한도 비교를 해볼 텐데요. 신혼부부와 청년은 올해 한도가 올랐기 때문에 내 조건에서 어떤 버팀목을 받아야 될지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해 세가지 주택도시기금 상품, 일반, 신혼부부, 청년 전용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을 비교해보고 자신에게 알맞는 대출을 선별할 수 있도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저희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상세한 설명이 아닌 비교표를 통해 한도, 금리, 신청 조건 등을 제시할 것이므로 어떤 쪽으로 신청하는 것이 유리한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1. 신청 대상 비교. 일반은 부부합산 연소득 5천만 원 이하, 순자산가액 3.61억 원 이하, 무주택인 세대주의여야 하며 이때 세 가지 상품 모두 신혼가구, 혁신도시 이전 공공기관 종사자, 타 지역으로 이주하는 재개발 구역 내 세입자, 다자녀 가구, 두자녀 가구인 경우 연소득 6천만 원 이하의 조건이 공통으로 붙게 됩니다. 2. 대출금리 및 보증금. 최대한도 이율은 일반 전세 버팀목은 연 1.8에서 2.4%까지, 신혼부부는 연 1.2%에서 연 2.1%, 청년은 연 1.5%에서 2.1%입니다. 개인별로 연령 혹은 유형에 따라 유리한 조건을 신청을 하면 되는데 자세한 이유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대한도 역시 일반은 1.2억 원 이자녀 이상의 경우 최대 3억 원까지 가능하며 신혼부부 전세자금 역시 최대 3억 원, 청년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은 최대 2억 원이 가능합니다. 신혼부부와 청년의 경우 올해 강화된 조건으로 보증금액과 한도가 상향됐습니다. 많이들 문의하시는 내용 중에 하나가 일반 버팀목의 자녀 기준이 미성년자인가요? 하는 것인데 신청 시 자녀에 대한 판단은 미성년자라는 조건을 기본으로 합니다. 따라서 성년 자녀들 두었을 경우에는 최대 한도 조건에 맞지 않게 됩니다. 즉 일반 버팀목은 최대 1.2억까지 밖에 받을 수 없다는 뜻으로 보면 됩니다. 1. 일반 버팀목 금리. 금리 우대. 연소득 4천만 원 이하 기초생활수급권자 차상위계층 연 1.0%, 연소득 5천만 원 이하 한부모 가구 연 1.0%, 장애인 노인 부양다문화 고령자 가구 연 0.2%, 추가 우대 조건 중복 적용 가능. 주거 안정, 월세 대출 성실납부자 연 0.2%, 부동산 전자계약 체결 2023년 12월 31일 신규 접수분까지 연 0.1%, 다자녀 가구 연 0.7%, 이자녀 가구 연 0.5%, 1자녀 가구 연 0.3%, 최종금리가 연 1.0% 미만인 경우에는 연 1.0%로 적용.
2. 신혼부부 전세자금 대출 금리. 신혼부부 추가 우대 조건. 부동산 전자계약 체결 2023년 12월 31일 신규 접수분까지 연 0.1%, 다자녀 가구 연 0.7%, 이자녀 가구 연 0.5%, 1자녀 가구 연 0.3%. 최종금리가 연 1.0% 미만인 경우에는 연 1.0%로 적용. 3. 청년 전용 버팀목 대출금리. 추가 우대 조건. 부동산 전자계약 체결 2023년 12월 30일 신규 접수분까지 연 0.1%, 다자녀 가구 연 0.7%, 이자녀 가구 연 0.5%, 1자녀 가구 연 0.3%. 최종금리가 연 1.0% 미만인 경우에는 연 1.0%로 적용. 4. 신혼부부 청년 전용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 비율. 신규와 계약갱신에 따른 비율입니다. 승인 한도 비율은 보증금액과 보증기관 등에 따라 결정이 되는데 임차보증금의 최대 80% 이내가 기준이 됩니다. 상환 방법을 많이 물어보시는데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기한이 만료될 때까지 이자만 내는 방법이 있고 원금 또는 원리금 균등 상환 방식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전세계약은 2년 단위로 갱신이 되기 때문에 집을 옮기지 않고 갱신계약을 통해 기한을 늘려야 할 때는 최초 취급된 대출금 또는 직전 연장 시 잔액의 10% 이상 상환하거나 0.1% 가산금리를 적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만약 분할 상환을 선택하여 대출받은 금액의 10% 이상이 상환된 경우에는 적용하지 않고 그대로 연장이 가능합니다. 또한 기한 연장 시 전세계약서상 전세금액이 대출금액보다 적을 때에는 임차보증금 이내로 받은 금액 일부를 상환 처리해야 합니다. 5. 신혼부부, 청년 전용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 보증. 세 가지 모두 전세자금 안심 대출 보증과 전세자금 보증 신청 조건은 동일합니다. 중도상환 수수료는 없으며 좀 더 유리한 조건으로 신청을 하면 되겠습니다. 필요 서류가 많이 필요하기 때문에 준비 서류를 꼼꼼히 챙겨야 하며 조건이 되는지 주택도시기금 홈페이지를 통해 기본 정보를 확인한 후 지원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신혼부부 전세자금 대출, 청년 전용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 비교를 통해 금리, 신청 조건, 최대 한도, 보증금까지 소개해드렸는데요. 자신에게 가장 유리하고 알맞는 버팀목 전세자금 대출을 선택하시는데 꼭 도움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주변 분들에게 공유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